네, 선생님, 저희가 이색 축구, 변형 축구 중에 이색 축구 한번 해볼게요. 자, 코로나 상황인데 양쪽에 지금 플로볼 골대 있고요. 자, 여기 이게 축구공이라고 하겠습니다. 오늘은 플레이어, 사람이 플레이어가 아니고요. 이 공이 플레이어입니다. 그래서 사격 축구입니다. 사격 축구. 이 공으로 던져가지고 맞춰가지고 저희 골대로 넣으면 돼요. 근데 상대방이 저걸로 이렇게 또 맞춰서 공의 방향을 막 바꾸겠죠. 자, 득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내가 이걸 쳐가지고 이 친 공이 상대방을 맞췄어요. 그러면 우리가 1점을 땁니다. 1점. 그리고 내가 이걸 쳐가지고 골대에 넣으면 2점을 획득해요. 근데 내가 이 던진 공으로 맞는 거는 상관없어요. 그리고 자기 쪽에 있는 공, 가까운 공으로 또 주워가지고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 주워 갔을 때 나는 빨리빨리 이걸 짧게 짧게 맞춰가지고 갖다 넣어야지 득점할 수 있겠죠. 자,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준비. 자, 시작. <laughs> 정말 나가. 야. 아유, 야, 야, 야. 야. 아유, 야, 반칙. 자, 내가 친 공이 맞았죠? 1점을 딴 거예요, 제가 1점. 선생님, 그거 맞으면 안 되죠. 자, 빨리 오십시오. 제가 1등입니다, 지금. 힘들어. 힘들죠? 아, 이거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고, 여럿이 같이 하는 게임인데, 이게. 아유. 어! 야, 이거 아까부터 힘들어. 안 돼. 오케이. 아, 3대. 3대야. 잠깐만 쉬었다 갑시다. 아, 힘들어. 자, 사람이 바뀌었습니다. 자, 선생님 공부터 시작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예. 뭐야, 그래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오케이. 그렇죠.
맞았어. 1점. 와, 진짜 1점 따기도 쉽네. 4대0. 아, 힘들어. 아, 근데 제 거야, 제 거. 여기서 심판했잖아. 1점 땄어, 나. 오케이, 시작. 오케이. 아, 야. 맞아.
뭐 눌러야 돼?
아, 힘들어.